안녕하세요. 이백방 타이거 아니 이백방사포입니다. 오늘은 탐방기인데 국내에는 스모킹 타이거님이 꽉 잡고 계시니까 원정 다녀왔습니다. 오늘 나가는 곳은 앙헬레스에 위치한 매장입니다. 유흥가 향락의 도시지만 어림도 없지 바로 건담 매장부터 구글맵에 찍고 왔는데 번화가를 벗어나 완전 로컬의 로컬에 위치하고 있어서 솔직히 조금 많이 쫄았습니다. 주차는 여기 소 앞에 공터가 있는데 걷다 대충 대시면 되고요. 매장은 학교 바로 앞에 있는 문방구 그 자체인데 주인장한테 부탁하면 한 청년이 나와 수줍게 안쪽 공간을 열어줍니다. 소매점이지만 누구네랑 마찬가지로 그냥 개인 창구에 훨씬 더 가깝습니다. 예. 반다이 고토부키야는 물론이고 다반이나 슈퍼노바 같은 짝퉁도 심심치 않게 보이는데 여긴 원래 짝퉁을 취급해도 상관없는 나라니까 그러려니 하고 누구네랑 마찬가지로 가격표가 붙어있지 않습니다. 주인장한테 물어보거나 쇼피에 등록되어 있는 금액을 확인해야 되는데 보면 볼수록 도플갱어를 보는 것 같아 단둘이 마주치는 일은 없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주인장이 진성 수집가라고 느끼게 된 포인트가 있는데 이런 엠지에스디 윙이라던가 최근에 풀린 한정판들을 보면 세 개씩 있더라고요. 덕질 국룰은 세계 공통인 것 같습니다. 구판 톨기스 같은 키트도 중간중간 끼어져 있고 파다이지만 저희 매장을 스쳐 지나간 재고들을 보면 군침이 싹 돌았지만 주인장의 컬렉션을 지켜주기 위해 그냥 나왔습니다. 국내에서 건프라는 어쩌면 가성비가 좋은 취미일 수 있지만 필리핀에선 꽤 비싼 취미에 속합니다. 좀 더 체감하기 편하게 필리핀의 대표 쇼핑몰인 에스엠으로 가보면 여기에도 건프라는 존재합니다. 에스엠 디파트먼트 스토어로 들어가서 구석에 있는 장난감 코너를 가보게 되면 스모킹 타이거님의 꿀팁처럼 공룡들과 총기류 근처에 건담이 있습니다. 가격을 보면 풀메리얼이 삼천 페소니까 하나로 대충 칠만 오천 원, 알카츠키가 대충 십 퍼센트 할인한 금액이 오천 페소니까 대충 십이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건데 필리핀 직장인 평균 월소득이 약 만 사천 페소, 필리핀 대표 햄부기온에 놓은 프랜차이즈인 졸리비 알바생 기준으로는 대충 만 삼천 페소니까 풀메리얼 하나 만들려면 월급의 삼분의 일 내지 사분의 일은 써야 되고 여기 있는 에이치지 디스트로이가 한 달 월급 정도는 되겠네요. 필리핀 삿포로의 진출은 조금 고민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우! 와! 와! 뿔뿔! 야!